활발하게 일을 해서 모든 어른들 그리고 청소년 전부 다 한데 모여서 조국의 통일을 위해서 전부 다 큰 일을 일로 얻어나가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옮기면 사진 한 찍어.
예, 하나, 둘, 셋.
뜻밖의 동지들 보니까 미안하고 가슴 아프고 그래요. 그러나 그 아픔이 얼마 안 가면 곧 아주 좋은 때가 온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제가 어떤 세월을 살아왔습니까? 그 세월을 이겨내고 그리고도 튼튼하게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명진 스님.
아, 명진 스님, 예. 이래 얘기를 해야 알아먹으니 이게 도대체 나도 지금 완전히 가버렸어. <laughs> 미안합니다.
저도 지금 가고 있습니다.
뭐 나이는 무척 볼 도리가 없어요.
그래도 얼굴은 피부는 좋습니다.
예.
어린애 피부 같아, 애기 피부 같아.
통일운동가 안재구 선생님의 생신 축하 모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념의 쪽배로 분단을 건너온 이런 표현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좀 잘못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신념의 항공모함을 이끌고 분단의 바다를 헤쳐오신 안재구 선생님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1948년 2월 27 구국투쟁에 참가하셨고 그 후 남로당, 밀양군당 조직 내포 조직원 연락책과 농민위원회 오르고 조직 지도원으로 활동을 하셨습니다. 1946년 6월 초등교원 채용 준교사 시험에 합격하여 1949년부터 51년도에까지 대구시 달성군 구지국민학교 교사로 재직하셨습니다.
오늘 축하로 와주신 여러분들 가운데에서 인연이 깊으신 분들로부터 일단 축하 인사를 몇 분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혁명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많이 못 다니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준교사 시험을 합격하셔서 학생들을 가르치셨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천재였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세계가 다 알려진 수학박사. 선생님이 감옥에 계실 적에 세계 수학자들이 연명을 해서 위대한 수학자를 감옥에서 빨리 풀어라, 이렇게 한 일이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온 생애가 우리 민족이 자주통일과 평화 번영을 꿈꾸셨고, 그것이 유일한 선생님의 삶의 목표이고 끝나지 않은 역사의 과정이었습니다. 선생님이 그 모든 과정을 다 이루셔야 되는데 지금 건강이 썩 좋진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선생님이 그 정신력으로 나머지 일을 하실 걸로 생각됩니다.
우리 안재구 박사님한테 우리 모두가 다 본받고 따라야 할 것 하나 있습니다. 명칭이 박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화를 해보면 녹슬지 않은 의식, 참 열심히 책을 봅니다. 몰라가지고 알기 위해서 하는 공부가 있고, 알면서도 더 튼튼히 다지기 위해서 하는 공부가 있다고 봤을 때 우리 안재구 박사님이 쉬지 않고 책을 보고 그 다지는, 전 후배인 저는 꼭 따라 배워야 할 대목인데 잘 안 되었습니다. 그 다음 대목, 다른 사람들이 안 박사, 안 박사 그러길래 제가 웃으면서 선생님, 자들이 선생님 박사 아니라고 안 박사, 안 박사 그럽니다. 그러니까 쉬 웃으면 그래 맞아 맞아 난 박사 아니야. 다른 사람들 보면은 거물이 되겠다고 언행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안재구 박사님은 그런 작품, 그런 언행을 좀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안재구 박사님은 거물은 아니라 하더라도 분명 역사 속에 남는 거목입니다.
이슬비 철창에서 물방울 되어 울적한 내 마음에 젖어오구나. 하얀 안개 속에 피어오르는 그리운 그 얼굴들 더듬어 볼까. 통일의 길 멀다 해도 열사들이 가던 길 붉은 꽃을 피우면서 물들여온 길이네. 가시밭길 험난해도 주저앉고 가던 길 영광스러운 통일의 길 힘차게 가자.
우리 장수양 어머니도 민가협 창립 멤버이셨는데 우리 조순덕 어머니 모시고 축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민가협 어머니들은 집회, 기자회견, 목요 집회 등 어느 행사장이건 우리 교수님과 함께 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사람은 늘 공부를 해야 된다 하시며 좋은 책이 나오면 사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의 귀한 분이 계십니다. 지금은 하늘나라에 계시죠. 교수님의 아내이시자 사모님이신 장수양 선생님이십니다. 교수님께서 감옥에 계실 때 민가협에서 함께 석방운동 하신 회원이셨습니다. 장수양 선생님도 힘드시는데 한 번도 내색하지 않으시고 인자한 미소로 오히려 힘든 우리 민가협 어머니들 위로하시는 따뜻한 분이셨습니다. 장수양 선생님 역시 지어지지 않는 양산 책도 내셨습니다. 끊임없이 공부하셨던 장수양 선생님께서도 하늘에서 오늘의 이날을 보시면서 기쁜 마음으로 행복해 하실 것입니다. 우리 안재구 박사님, 부디 사랑하는 가족들, 귀한 동지들 마음에서 놓지 마시고 그 끈 붙잡고 건강하시기를 가족과 동지들 그리고 우리들이 기쁜 마음으로 사랑합니다. 부디 건강하십시오.
우리가 대학교 또는 학자 이런 사생활을 하면서 항상 반성하는 게 지행합일을 해야 된다. 배웠으면 실천을 해야 된다. 그거를 못하는 학자 교수들이 많죠. 그런데 우리 안재구 선생님은 지행합일의 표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선생님께서는 학문만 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 민족 통일운동 이런 것 중요한 공통의 과제에 대해서도 헌신하셨고, 또 하나 선생님은 굉장히 인품이 훌륭하십니다. 그래서 학식과 인품 두루 갖춘 분입니다. 옛글에 경사이구, 글을 가르치는 선생을 쉽게 구하지만 인사난득이라 그랬습니다. 이 사람 됨됨이를 가르치는 교사, 선생은 구하기가 매우 어렵다고 그랬습니다. 저는 우리 안재구 선생님이야말로 경사, 글을 가르치는 선생이 아니고 인사, 사람 됨됨이를 가르치는 선생이라고 생각이 돼서 깊은 경의와 존경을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생님께 시를 하나 지어서 써왔습니다. 밀양경기 출현인, 밀양의 경기가 현인을 낳으니 수학명성 경만인, 수학의 명성이 세상을 놀라게 했다네. 화평남북 정일대 민족 통일을 위해서 일생을 바치셨으니 만배충심 봉대순, 후배는 충심으로 선생님께 한 잔 올립니다. 선생님 건강하시죠?
뜨거운 공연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 순서가 되겠는데요. 꽃다발 증정 순서가 있겠습니다. 꽃다발은 민중당 이상규 대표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안재구 박사님 생신 축하하는 축하 꽃다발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이런 행사를 제가 받으니까 황송해서 참 아주 못 견딜 지경입니다. 활발하게 일을 해서 모든 어른들 그리고 청소년 전부 다 한테 모여서 조국의 통일을 위해서 전부 다 큰 일을 일로 뻗어나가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빈 여러분께서 앞에 나오셔서 전체 기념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조국의 자유적 통일을 위하여!